항상 꼭 시키는 메뉴가 자스민 밀크티. 자스민 향이 몰라, 이것도 호불호가 있겠지. 어떤 사람은 <laughs> 어떤 사람이 아니다. 그냥 내 친구다. 베프 중에 한 명은 얘 보고 화장품 맛이래. <laughs> 향수 맛이래. 여튼 나는 자스민 밀크티 라지 사이즈에 얼음은 작게 당연히 펄 넣고, 그리고 당도는 오십이 나한테 딱 좋은 것 같더라고. 그리고 얘 먹잖아? 그러면 약간 배가 차. 그래서 나한테는 한 끼가 되고, 특히 쇼핑할 때 중간중간에 뭘 먹기는 싫은데 당 떨어질 때 있잖아. 그때 딱 좋고, 어떨 때는 점보 사이즈를 먹을 때가 있는데 대부분은 그냥 라지 먹는 것 같아. 사실 내가 이런 밀크티를 처음 먹어본 게 호주에 있을 때거든. 뭐 거의 이제는 <laughs> 이십 년이 다 되어가나? <laughs> 나 이십 대 때니까. 그때 내가 호주 워킹 홀리데이 처음 갔었을 때 그때 호텔 청소를 했었거든. 그래서 그 나 청소 가르쳐주는 그 한국 언니가 한 삼 일 동안이었지? 같이 일을 하잖아? 자기는 이제 일 마치고 이거 마시는 게 너무 좋대. 근데 난 그때는 이런 막 밀크티 같은 걸 몰랐지. 한국에서 전혀 먹어본 적이 없었는데 그 언니가 사줬어. 근데 <laughs> 어떻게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리고 거기는 종류가 더 다양했거든. 그 당시에도 종류가 더 다양했고, 여튼 먹었는데 honeydew something이었어. 그게 그렇게 맛있었어. 그때 이후로 이거 중독돼가지고 한참 먹었었는데.